보관함이 열렸습니다.
이걸 넣네? 이게 된다고 된 거야? 근데 진짜 안 열리긴 해.
안녕하세요. 부산에 왔습니다. 저는 가방을 엥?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기분 탓이다 그건.
경선 픽빵집을 갑니다. 빵집 도착.
실빵 해보겠습니다.
무화과?
맛있어?
응. 난 사갈게.
이제 오른쪽으로 돌리나요?
음.
아들 1번 뭐야?
난 이건 맛없다. 너무 셔. 난 이거 별로야. 다 별로인 거 말해보자.
나 초코.
레몬은 은근 상큼해서 맛있어. 그럼 1등은 뭐야?
응.
나 1등 이거.
난 이거. <laughs>
무화과 근데 그렇게 별로 아니야. 나 이거 맛있는데?
맛있지?
내 취향이야.
질려? 벌써?
물려. 근데 비싸서 진짜 못 먹어. 옛날에 엄마가 딸기잼을 만들어줬거든? 파는 딸기잼 맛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언니랑 맨날 맛이 이상하다 그랬는데 우리가 무화과잼을 먹었어. 무화과잼 맛이랑 똑같은 거야. 엄마가 근데 딸기잼. 무슨 맛 사갈 거야? 무화과. 뭐 기자야? 인터뷰 아니야? 나는 저거 브라우니도 맛있어 보이는데.
응, 나 치즈 브라우니 먹고 싶어.
브라우니도 맛있대.
부산 창비 갑니다. 창비.
제가 안쪽에서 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유롭게 열람 가능하신 책들이고 그 외의 책들은 판매용 도서입니다.
혹시 입이 약간 항문같이 생겼다고 느끼셨던 건가? 신기하다.
화약 같지 않아? <laughs> 아, 친절하다. 많은데?
안 많아.
뭐가 많아?
제발, 우리 그 정도 아니야. 4명이잖아. 너 혼자 다 먹을 거야.
우리 안 남아. 100% 안 남아.
맛있게 드세요.
경선이 먼저다. 치즈가 많긴 하다.
이거 먹으러 부산 올 정도야?
응. 아니야?
근데 약간 치즈를 먹는 건지 피자를 먹는 건지 모르겠어.
치즈가 많긴 하다, 그냥.
응. 그냥 파스타 맛. 그냥 토마토 파스타 맛인데? 이거랑 사진 찍으면 얼굴 작아 보이겠다. <laughs>
그래서 얼굴 작아 보이는 거에 집착해.
얼굴 작아 보이고 싶으니까. 고마워.
우리 원래 푸파야.
먹어도 돼? 반숙일까? 터트려본다?
반숙일 듯.
기대 중.
좀 반숙 싫어하는데.
음!
냄새는.
두루두루뚜.
괜찮다. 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정하는 거야. 아, 떨려요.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양말에 왜 빵꾸나 있냐, 쟤는.
맞아, 어차피 못했어, 어차피 못했어. 그리고 막 그렇게 큰 돈은 아니었잖아? 괜찮아, 괜찮아.
아자, 아자, 화이팅! 어, 이거 아닌데. <laughs> 아자, 아자, 화이팅!
왜 아무도 안 해? 아, 하는 거야?
아자, 우리 셋이.
정선이 안녕?
아자, 아자, 화이팅!
네.
원. 세원, 서울.
어디요? 여기요.
네. 그러니까 나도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 혼자. 아니 경선이가 너무 시강해서 이러고 살면 안 되겠는데? 아니요?
짠! 경선아 빨리.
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너희는 결혼을 한다면 몇 살에 하고 싶어? 100살.
어?
28?
맛있겠다.
원래 근데 회는 양이 적어. 왜 너무 맛있어?
초장을 찍어 먹어. 취저네? 맛있다. 와사비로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는 거 맞죠? 음! 몇 점? 별 5개 만점. 짠 해도 되나요?
건배사 해주세요. 네 글자씩 이어서 말하는 거 어때? 그래. 생각하고 올해를 생각하는 거야, 25년을.
이번 연도 부산 여행.
어?
네 글자라고. 네 글자잖아, 주주주. 주주주. 네 글자잖아. 아, 주주주주.
망한 거 같아.
부장님이 발에는 숟가락 1분 쉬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야.
아, 진짜 한다고?
너가 하자며.
네가 하자며. 진짜 해줄 거야? 근데 이거 찍어서 어디 올릴 수 있어?
아니, 이게 소장해야지. 평생 소장해, 제발.
이게 진짜 안 된다니까. 연습해. 나 지금이야. 여기서 하고 옆으로 빠지고 여기 옆으로 빠지고 뒤에는 한 명 빠지고 한 명 한 명씩 가면 돼.
다시 다시.
2일차. 우리 그거 하면 안 돼?
이렇게 악수하는 거.
하나, 둘, 셋, 안녕.
너도 해줘. 너도 해봐. 하나, 둘, 셋. 네 명이서.
이거 근데 혜원이가 주도적으로 그냥 우리를 끌고 가는 건데? 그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아, 그거. 커피 크림 입에 묻히고 앞에 줘. 아, 그래. 빌라임 씨는 뭔데? 야, 얘 꽤 잘 먹겠다.
이게 뭔데?
이거 진짜 당황스럽다.
귀엽다.
체리 스티커나 사야겠다.
이거 들어가.
이게 더 귀여운데? 그냥 지갑으로 줘도 되겠다. 귀엽다.
위에 있는 애들.
있잖아.
지금 사는 게 낫지. 22,000원. 저희는 자갈치 시장에 가요. 버스를 기다립니다.
가소비에스.
예.
부영입니다. 들어오세요.
우와. 회선. 와우. 잔이 왜 이렇게 커? 이거 그거 아니야? 미연 소주잔? 콸콸콸콸콸콸.
안주 없는데.
짠.
이거 막 불에 빠지고 난리 난다. 요 좀 눌려주세요. 사장님 많이 주셨네.
잘 구울 수 있을까?
좀 눌리고 있어야 돼.
나 이렇게 살아있는 건지 몰라. 나도 죽어있는. 혜진 언니 영상에서도 살아있잖아. 어, 빠졌어.
안돼, 안돼, 안돼.
이게 기술인가 봐.
그럴 리가. 이거 붉은 거 없으면 드셔도 돼요. 근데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귀여운 모습 너한테 말고. <laughs> 리쿠한테 보여줘. 그래야 됐는데 리쿠가 없네.
아, 뜨거워. 조심해. 보이나요?
소금 하나에 그거야?
꼼장어만 하면 소금이 남아. 그래서 양파 있어도 좋잖아. 배불러.
나도 배불러. 그럼 밥 하나만 먹까?
혹시 몰라. 밥을 좋아해서.
감사합니다.
무조건 맛있다 이거.
맛없을 수 없어. 맛없어.
맛없어. 이선 숟가락 준비하고 있는 거.
귀여워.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선물 받아 가셔야죠.
뭐 하는 거야? 몰라. 아, 나 깜짝이야. 뭐 영상 찍는 줄 알았어. 요즘 유행인 줄? 요즘 유행하는 건 줄 알았어.
아, 역시 MZ 막 이러고 있는데.
한 입 먼저 먹어볼게요. 아, 혜진 언니도 3개씩만 팔아서 못 먹었잖아, 물떡.
난 너처럼 그렇게까지 많이 안 먹어.
<laughs>
진짜 좋아하는구나. 내가 더 좋아해.
나는?
너도 혜진 언니 좋아해?
아니, 나는 안 좋아해.
난 혜진 언니 좋아해.
개철병.
너는 또 누구야?
그래? 새끼 맞아? 난 얘가 더 뚱뚱한 거 같아. 그래? 얘 꼬리도 귀엽다.
또 먹어요.
4명이면 한 2kg 정도는 되는데 도미가 조금 돼.
도미?
참돔. 도미가 맛있는데 조금 단가가 있어서 도미 한번 해볼까? 이거 다 먹을 수는 없어요. 너무 많아.
아, 너무 많아요?
진짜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광어는 들어가야 되겠지요?
이렇게 벌써 고른다고요?
이렇게 하면 초장하고 와사비 내가 다
아, 잠시만요.
밀치. 밀.
밀.
오케이.
먹으세요.
먹어봐, 이게.
안 하고.
우리 안 하고 맛봐요. 이렇게 더 쫄깃거릴 거예요. 식감이 틀려요. 와이라노 해 때문에. Oh my God. 이것도 참돔. 이제 이래서 다 먹고 가 그냥 소주 한 잔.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분이 있어가지고 고급을 알아가지고 내가 고급을 한마디 할까 하랬잖아.
진짜 맛있어. 광어보다 맛있는데요?
방어 이제 철이 지났어.
맞아.
11월 말에서 1월 말까지 와요. 수온이 제일 낮을 때가 살이 제일 좋아요.
다음에 또 올게요.
언제요?
방어 먹을 때.
그때는 남자친구들하고 오는 거야.
아, 그거는 더 기다리셔야.
이 와이라는 이 인물에. 이 인물이 와이라노.
근데 허접한 아들 데리고 오지 말고.
다리가 나와야 딱 차가 올려야 되는데.
뭐야, 분홍이네 위에 뭐 이렇게 뭐라 써져 있는 거 봤어? 아무 이유 없이 기분 좋아지는 부적이라고 스티커 있어.
아니. 그냥 버려. 짜잔. 꼼짝 비네.
반지 껴봐야겠다.
맞기는 다 맞는데 한 손가락에 이렇게 다 차고 다니면 웃기겠지? <laughs> 연예인 같아.
다음 월급 때까지 화이팅!
제발.
야, 근데 경선이가 맛없다 그러면 얼마나 맛없는 거야?
나한테 명령할 거면 말
그래프트로 명령어로 말해.
느낌표. 내 최애 물고기.
물고기 아니야?
왜? 왜 최애 물고기도 내 최애 물고기야. 하루 사이 만나는 것은 참 행운이야. 다들 보잘것없는 저희 생일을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동규유. 미친 하얼비 보고 생일을 보는 하얼비는 굉장히 슬펐다.
알바 갔는데 케이크를 나 이쁘비라 이런 거야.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 다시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똥깨입니다.
오늘 먹방은
노화정.
잘 먹겠습니다.
다 달라.
응. 신기하다.
짠 예쁘다.
국수에 계란은 드실 때만 잘라서 국수 면이랑 같이 드시고요. 봉초밥은 설간장에 살짝 찍어 드시고 드실 때 이렇게 젓가락질로 드시기 편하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머리카락이 나온 거야? 응. 말을 하지. 그냥 먹는데 왜? 나도. 응? 좀 차가워. 응? 진짜?
나 불어서 그런데.
맛이 되게 맵다.
응, 맛있다.
그치? 진짜 많다. 음식 가차도 있어.
너 아는 애 있어?
나 얘 많이 본 거 같아. 나 핑크 애들은 아는 애들이긴 한데 내가 막 그렇게 좋아하는 친구들은 없습니다. 아, 룩업 있다. 어머, 어머! 누가 좀 사줬으면 좋겠네. 와, 세시오마루도 있어. 내 방에 둘 자리가 없어서 못 사요. 뜬뜬뜬뜬. 어! 이거 언니다. 이잖아. 찌는 와, 나 저거 사고 싶어. 너무 예쁜데 7,000원. 나올 일이 없어. 뭐가 예쁜데? 어, 나 이거 살래. 헐, 난 얘 갖고 싶어. 눈 감고 있는 거.
8,000원이야?
나는 리락쿠마면 돼. 대박.
걔야? 어. 다 얘 나오네.
핑크색은 하얀색이다. 그냥 땡글이네. 뭐야, 이건 반복 반복이야?
귀여워.
어, 나 홀리라쿠마다. 어? 우리 바꿔. 너무 귀여워.
나 먹고 싶은 걸로 먹어. 이게 어디에 있는지 사진 찍어놔요.
내 공주 카페. 뭐라고? 공주 카페.
아, 그니까. 이마 완전.
우리는 그냥 우리 드레스 코드 핑크색으로 맞춰야 돼.
뭐라고?
드레스 코드 핑크색으로 맞춰야 돼. 아니, 경선이 자는 거.
왜 이러거든? 아니, 자는 것도 아니, 핸드폰 하고 있어 이러고.
근데 나 집에서도 이래.
<laughs> 너가 애벌레야?
전생의 통닭이었어. 응.
상처받은 애벌레.
귀엽다. 아니, 컵이 진짜 귀엽다.
우와, 뭐, 어머, 젤리가 있네. 우와. 이것도 지워.
맛있다.
귀엽네, 우산.
길어지고 싶어. 응, 나도 이렇게 길어지고 싶어. 아, 기모노 입은 키티 있네.
아 진짜 나 이거 이제 다
메모 진짜.
이거 써?
4,500원.
이거 뭐라? 귀여워.
근데 귀엽긴 하지 근데. 이것도 메모지.
무슨 계획을 세울 거야?
나? 계획 없는데.
아 근데 귀엽긴 하다.
위에 거울 있어 얘들아.
얘들아 나 생일 선물 이거 사줘.
<laughs> 누구 죽이게?
유연이 죽이게.
유연이 죽이게. 느낌이 나 좋아. 얘도 8,900원. 얘는 8,200원. 아니더라도 귀여운데. 그니까.
얘가
너무 귀여워. 와.
이거 유행하는 거 봐.
나 이거 갖고.
여기 애들. 안돼 귀엽다. 진짜 안 되네. 이거 진짜 헤어밴드네. 이건 진짜 램프네. 야 리라쿠마 있다.
마메시요.
여기 인기 많은가 봐. 사람이 많네.
이거 50% 할인한데.
그럼 얼마인데?
13,000원에서 50% 할인? 7,500원? 그럼 괜찮지 않아?
렉세이터 아니네?
아 좋은 생각. 강아지 소리 들려.
곱창이 아니라 대창이긴.
차를 만들어주신 누구 감사합니다. 같이
나 알아.
맛있겠다.